안녕하세요. 피곤한 사람입니다. 오늘은 마스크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팩을 준비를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 다 같은 라인의 마스크팩입니다. 왜 마스크팩을 이렇게 같은 것만 준비를 했느냐? 마스크팩은 제일 중요한 게 한 달 동안 사용할 때 하루에 한 번씩 써도 되고 일주일에 두세 번 써도 상관은 없지만 같은 라인으로 한 달 동안 써주셔야 된다는 점 알아주셔야 됩니다. 마스크팩을 먼저 붙이기 전에 해줘야 될 게 스킨으로 얼굴을 정돈을 해주는 겁니다. 정돈을 할 때 스킨으로 결 따라서 문질러주면 되고요. 결 따라서 문질러주는 이유는 마스크팩의 에센스가 좀 더 피부 쪽으로 잘 들어가기 때문에 피부결 정돈을 해줍니다. 마스크팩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팩을 붙인 다음에 누워서 15분에서 20분 정도 기다리신 다음에 떼어주시면 되는데, 서서 막 돌아다니지 마시고, 저는 이제 설명을 해야 돼서 이렇게 있는 거지만 누워있는 이유는 에센스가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흐르면서 피부 결대로 에센스가 스며들기 때문에 훨씬 더 효과적이고요. 마스크팩을 붙이고 있는 사이에 마스크팩을 뜯은 요 봉지 안을 보시면 에센스가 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얼굴에 마스크팩을 떼고 덧바른다고 해서 딱히 막 효과가 막 더 좋아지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뒀다가 내일 쓰지 마시고 그 자리에 바로 목에다 발라주세요. 목에다가. 모든 화장품이나 마스크팩 제품에는 피부 미백, 주름 개선이 존재합니다. 목에도 효과를 주기 위해서 어차피 이건 일회용으로 버릴 거기 때문에 따로 막 모아둘 생각하지 마시고 마사지 한다 생각하고 목에다가 같이 발라주세요. 15분이 지나서 떼주시고 에센스를 두들겨서 흡수를 시켜준 다음에, 대부분 마스크팩을 하고 나면은 로션이나 크림을 안 바르더라고요. 또 요 에센스는 스킨에 비해서 잘 안 나가긴 하지만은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없어지기 때문에 로션이나 크림을 마지막으로 발라주고 마무리 해주시면은 간단하죠? 간단합니다. 정말로 간단합니다. 크림이랑 이런 것도 마스크 라인 따라 맞춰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마스크팩은 냉장고에 넣어서 써주시면은 피부 진정이 훨씬 더 잘 되니까 냉장고에 보관해 주시고요. 마스크팩 끝나고 크림이나 로션 꼭 발라주시고, 마스크팩을 하기 전에 스킨으로 얼굴 정돈하는 거 잊지 마시고 이렇게만 해주신다면 마스크팩 본전 뽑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1일 1팩도 가능하고 일주일에 두세 번만 써도 효과는 괜찮으니까 관리 한 번씩 해주시고요. 마스크팩 할 때는 앰플을 따로 사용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좀 참고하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